이천이십삼 예비 고 일, 이, 삼을 위한 대학 진학 컨설팅 예약 접수 받습니다. 안녕하세요. IDA 입시연구소 대표소장 김용배 선생님입니다. 자, 작년 구월서부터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저희가 고삼 입시 관계로 인해서 수시 상담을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이월서부터 예비 고 일, 이, 삼을 위한 대학 진학 컨설팅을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인원을 받지 못하는 점들은 미리 죄송하다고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상담 진행은 여러분들의 현 위치에서 수시가 나은지 아니면 정시가 나은지 아니면 과감하게 한쪽을 버려야 될 건지를 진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컨설팅 진행 내용은요. 자, 여기서 저는 일 번, 이 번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첫 번째는 뭐냐면 생기부 평가 및 연계성에 대한 조언 부분들인데요. 여기서 생기부 평가는 그 이제 우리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은 저희는 이제 입학 사정관 출신 소장님도 많으시고 전문 소장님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 두 소장님들이 여러분들의 생기부에 대한 부분들을 매 눈으로 정확하게 평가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활동한 부분들에서 잘된 것들, 잘못된 것 부분들을 정확하게 짚어주시고 조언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자, 두 번째는요, 이 연계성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자, 이 연계성에 대한 부분들은 저희 영상들을 보면은 과거에도 계속 이 연계성에 대한 부분들 표현을 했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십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서울대학교 입학본부에서 서울대학교 주관으로 그 교육청이랑 그리고 서울에 있는 각 주요 대학교에서 연계해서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어떤 내용의 컨퍼런스였냐면 미래 교육을 위한 대, 대입 발전 방향에 대한 컨퍼런스였었고요. 여기 있는 부분들을 좀 그대로 캡처를 해오다 보니까 약간 좀 지저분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많이 눈에 띄는 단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연계성이라는 표현들이었어요. 자, 그러면 연계성이 어떤 내용들이 연계성이었었느냐 하면, 자, 글씨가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자, 교과 간에 대한 연계성, 그리고 또 학생의 삶과 연계한 학습에 대한 연계성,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교과 간에 대한 연계성, 그리고 교과와 여러분들의 실생활에 대한 연계성, 그리고 또 그 여러분들이 활동하고 있던 경험에 대한 부분들과 전공에 대한 연계성, 이런 거에 대한 내용들이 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연계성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저희 소장님들과 사정관 출신 소장님들이 여러분들에 대한 연계성을 파악을 해드릴 거고요. 가장 장점인 부분들의 연계성을 꺼내서 여러분들께 조언을 해드릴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고요. 자, 서울대학이나 주요 대학을 반드시 꿈꾸는 학생이라면은 반드시 일 번에 대한 내용들은 주의 깊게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도 중요하다고 그랬었는데, 자, 이 번 내용은 뭐냐 하면 전공 탐구 주제와 그 자료를 제시를 해드리고 조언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전공 탐구 주제는 여러분들의 전공의 내용에 맞는 것이 아니고요. 저희 각 전문 소장님들이 여러분들의 생기부에 대한 내용들을 평가를 해드리잖아요. 그 중에 가장 잘 된 것 또는 장점인 부분들을 꺼내서 전공, 이 연계성에 관련된 부분에 전공 탐구 주제에 대한 자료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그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생기부에 잘 녹여서 여러분들의 연계성과 활동된 부분들이, 아, 사정관들이 봤을 때 이 아이는 연계성이랑 관련된 활동을 많이 했구나 라는 인상을 주기 위해서죠. 자, 그래서 일 번, 이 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삼 번은 수시하고 정시에 대한 진로 예측 및 방향 설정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크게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자, 수시에 대한 부분들이랑 정시에 대한 부분들이 이렇게 격차가 벌어지는 경우들, 아니면 또 이번에는 정시가 훨씬 더 잘하는 사람들, 아니면 수시와 정시가 이상적으로 균형을 이루는 경우들. 자, 근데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진다라면 이런 경우는 정시 부분들을 과감하게 버리는 게 맞을 거고요. 그리고 수시가 정시보다 너무 낮다라면은 과감하게 또 수시를 버리는 게 맞을 거고요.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요, 수시하고 정시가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부분들이 저희 전문 소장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자, 생기부 서류에 대한 보완점이랑 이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제시를 해드릴 텐데, 자, 생기부 서류에 대한 보완점을 집중 제시한다라는 부분들은, 자, 일 번, 이 번에 대해서 전공에 대한 부분들도 보완점을 찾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전공 이외로 반드시 채워져야 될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인성에 관한 것들, 그 다음에 지금 연계성이라는 단어도 많이 나왔지만 이 단어 이외에 자기주도 학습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럼 자기주도성에 대한 부분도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리더십에 대한 부분들인데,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리더십이라고 한다라면 학교에서 학급장이나 부장이나 아니면은 동아리 활동에서의 동아리 장이나 이런 경우에만 리더십을 발휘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일반 평부원들도 그렇고요. 거의 그 안에서도 얼마든지 내가 리더십에 대한 부분 표현할 수 있는 경우들은 많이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제시를 해드릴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자, 생기부 기재 변경 사항과 평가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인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서부터요, 생기부 기재사항에 대한 부분들이 많은 변화를 가져왔죠. 그래서 그 부분들이 어떤 게 변화됐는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바뀐 부분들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평가는 그럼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평가하는 부분들이 어떤 식으로 평가가 된다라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학교 생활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요 다섯 가지 부분들을 저희가 집중적으로 해드릴 계획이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예비 고 일, 이, 삼 학년 중에서 특히 이 학년, 삼 학년 학생들은 이번 기회는 꼭 받으셨으면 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요, 지금 예비 고이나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들은 반드시 본인의 진로가 어떻게 뚜렷이 나타나야 될 학년이고요. 그리고 좀 더 뭔가 깊숙한 부분들로 생기부에 드러나야 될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저희가 또 이게 후기를, 그 컨설팅한 부분들을 후기 올라온 부분들을 살펴보면은 가장 많았던 부분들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시면 뭐냐면, 좀 더 일찍 받았었으면 이라는 내용들이 가장 많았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받으셔도요, 절대 늦지 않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장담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 이제 소장님들은 보면은 사정관 출신 소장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일반 전문 소장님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분들이 전공 분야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전공에 맞춰서 일 대일로 맞춤 컨설팅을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신청서는 저희 유튜브 댓글하고요. 그리고 뭐 까-, 저희 카페라든지 밴드에 보면은 다 나와 있으니까 거기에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선착순 신청 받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조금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까는 조금만 <laughs> 일찍 서둘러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좀 더 나은 고등학교 생활을, 생활을 위해서 저희가 모든 것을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요. 저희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